진천읍 산성리, 진천읍 여기 이상사 생가 안길 사는 거는 그렇고 성함은 안정순이고요. 팔십이에요. 팔십.
어린 시절 추억에 남는 기억 있으실까요?
예. 아유, 추억에 남는 거라고는 맨날 바쁘게 일한 것뿐이에요. 그냥 애들 젊어서 애들 그냥 가르치고 먹이고 살라고 허브적거리고 별짓 다 했지요. 뭐 나무 끌고 이 디아카 끌고 삼, 사, 오십 년씩 가서 나무 사서 팔아갖고 살고 아모레 장사 사십칠 년 지금 사십칠 년째고 제 애들 가르치고 나고 그렇게 살았어요. 추억은 뭐 추억이라고는 그런 것뿐이 없어요. 좋은 건 없어요. 그래.
젊은 시절 행복했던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네. 행복한 건 없었어요. 젊어서는. 너무 너무 고생을 하고 살아갖고 행복하게 그렇게 행복하다 이런 건 한 번도 느끼지도 못하고 그저 애들하고만 살기가 바빠서 그렇게 살았어요.
결혼 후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셨을까요?
네. 결혼 후 행복하면서 애들, 애들이 잘 되는 거, 애들이 음, 저기 공부를 잘해갖고 제가 지금까지 지금도 저기 서울에 그 김현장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애들이 첫째는 공부를 잘하니까 그거 갖고는 조금 고개가 행복하죠. 학교에 가면은 좀 조금 어깨가 의식한다까 아무것도 없어도 그거 한 가지 애들 보고 그거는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지, 지금, 그러니까 지금은 저 그냥 삼남매 낳아서 키우는데 다 자, 괜찮게 됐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막내 아들은 원래 세무서, 세무대학 나와갖고 세무서에 있었다가 서울국세청에서 상고 이제 이십 년 왜 저기 있죠. 연금? 공무원 연금인가? 그거 저기 하고서는 거기서 김현장에서 이십 년 뭐 전에 데려가려라는 거야. 이십 년 채우고서는 그거 해놓고서는 저 거기서 스카이트라나 뭐라나 해갔어요. 아들은.
아, 스카우트.
그래 거기 가서도 한 십 년 돼요. 김현장에 가서 있는 지가. 그래서 이제 자식들 보면 지금은 행복해요. 그렇게만 <laughs> 생각해야지 뭐.
결혼 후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셨을까요?
아유, 힘든 건 언제라고는 말을 못해요. 저는 계속 결혼하고서부터 힘들게 살아서.
진짜 힘들게 살았어요. 여기 와서 내세가 내고 사는 것 뿐이지. 그래서 그렇지 엄청 힘들게 살았어요. 이 동네에서도 하는 걸 뭐 고생하고 사는 거. <laughs> 예.
요즘 여가 활동하고 계세요?
예?
여가 활동.
여가 활동은 뭐 그냥 뭐 복지관에 좀 나가는 거고, 이제 또 여기 일자리 이렇게 노인 일자리에 나오는 것도 좋고, 그냥 복지관에 그냥 뭐 노래교실 먼저는 그냥 뭐 컴퓨터도 좀 배우러 다녔고 그래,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지금까지 그냥 아무래 하고 또 아들 딸들이 저기 하고 이제 뭐 시유를 하니까 그래도 또 한 바퀴씩 돌고 차 끌고 차를 끌으니까. 제가 올해 팔순인데 이월 달이 생일이에요. 이월 초일 날이. 근데 구일 날인데 우리 그 이제 막내 아들이 거기 다니잖아. 거기 있으니까는 이제 저 형하고 누나한테 상의를 해갖고 엄마 이렇게 저기 하니까는 오백만 원씩 한 집 저기 해갖고 저기 해다고 그래갖고 나는 그렇게 하면 밥도 안 먹는다고 막 이렇게 했더니 그렇게 했더니 이제 뭐 돈 왜 꽂아서 이렇게 해주는 거지. <laughs> 꽂아서 막 풍선까지 올라가면서 그거 해갖고 그게 확 열리면 풍선이 나와서 올라가는데 다 돈 매달리는 거. 거기 삼백, 삼백만 원 매달아 놨더라고요. 나 또 웃는 게 그렇게 좀 창피하죠. 그렇게 하고 진짜지 삼남매가요 진짜 잘해요. 그냥 없이 사는 이 우리가 없이 살고 좀 아버지가 술을 많이 드셨는데 그렇게 하고 그래 그래도 그 사이에 애들이 그냥 똑바로 커졌다는 게 고맙고 앞으로도 그렇게 똑바로 살기를 바라고 요번에 한 저 칠순잔치에도 저기 환갑 때도 해주고 칠순에도 그냥 차 빼주고 또 이제 요번에 팔순잔치도 해주고 그래서 글쎄 너무 고맙게 없이 사는 거에다 비하면 진짜 자식들이 너무 잘해갖고 진짜 고맙게 잘해줬어요. 걔들이. 자, 저 청주 가갖고 잘해줬어.
앞으로의 꿈은 뭐가 있으실까요?
그러면 뭐 그냥 뭐 내 몸이나 진짜 아는 게 아니라 건강하고 애들 그대로 좀 괜찮았으면 그거지요 뭐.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좀 더 내 저기 뭐 꿈이라면 그거죠 뭐. 자식들 잘 되고 그대로 잘 되고 나만 건강하고 좀 그러면 지금에 와서 이제 내가 건강해야지 뭐 나이가 먹었으니까 애들 걱정도 안 되고 그러지 내가 건강해.
자손들한테 남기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남기고 싶은 말은요. 그냥 우리 애들이 원래가 이렇게 남을 사람들을 막 우리가 없이 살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내려보고 막 깎아내리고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사람들을 저기 해서 남한테 잘하고 그냥 지금 있는 대로 그렇게 하고 그렇게 그게 저 자식들한테 하는 거지 뭐. 그렇게 하고 살면 남한테 좋은 일 하고 사는 거. 그죠? 나도 없이 살았으니까 지금 괜찮으니까 남한테 좋은 일 하고 저, 저 남한테 저게 소리 안 듣고 사는 게 자식 그렇게 살으라고 하고 싶어요.